배우 송하윤 씨를 둘러싼 학교폭력 의혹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폭로자가 귀국해 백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예고했습니다. 해외에 머물던 폭로자는 최근 입국해 처음부터 분쟁을 원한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합의가 이뤄지지 않아 법적 대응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신적 피해와 사회적 손실 등을 근거로 백억 원대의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송하윤 씨 측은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이미 폭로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등 형사고소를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소속사 역시 근거 없는 주장에 강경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증거 확보와 법원의 판단입니다. 십 년 전 일이라는 점에서 객관적 자료와 증언이 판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중의 관심은 양측의 법적 공방과 향후 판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송하윤 씨 학폭 의혹과 폭로자의 백억 소송 예고, 사건의 향방은 앞으로 법정에서 가려질 전망입니다.